그 이후로 너무 연습 안 하신 거 아니야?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그거는 신랑이 좋아해. 내가 바보 같아서 나나나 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 김홍태입니다.
안녕하세요. 폴카언니입니다.
네, 폴카 언니가 저희 매장을 방문할 때가 어떨 때인지 아세요? 구독자가 필요할 때. 꼭 그럴 때 아쉬운 소리 하러 오더라고요.
100명 보내달라고.
여러분, 네, 얼굴은 이렇게 생겼어도 굉장히 불쌍한 여자입니다. 여러분, <laughs> 좀 주변에 자녀분들 핸드폰에서 폴카 언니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보진 않아도 됩니다.
보기도 해야죠.
<laughs>
<laughs> 뭐라고 해야지.
제가 뇌물 받았습니다. 뇌물.
김밥 한 줄.
참치김밥. 네.
<laughs> 김밥 한 줄 드리고.
이거 옛날에 받은 건데, 참, 이은경 대표가 저 유튜브 찍을 때, 아, 맞아.
여기 제가 드린 거 많아요. 여기 이것도 있고.
제가 유튜브 찍을 때 이렇게 머리 빗고 찍으라고 이거 접는 빗도 주고.
자, 이 화면 안에 이것도 제가 드린 거죠. 이것도 제가 제작해다가 드린 거잖아요.
그러네요? 그게 끝입니다.
어이구, 참. 두 개나 있네.
이은경 대표님, 지금 핸드폰을 노트 9 중고를 쓰고 계시죠?
네.
네. 이은경 대표님은, 유튜브도 학교에서 가르치고, SNS 이런 거 가르치고 광고 전문가인데 핸드폰을 왜 안 바꾸십니까?
노트 8일 때 폰 아저씨가 막 20로 바꿔라 바꿔라 했었어요. 근데 곧 뭐 더 좋은 게 나온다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노트 8이 완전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9이 급하게 필요해가지고 수소문을 해서 얻었습니다. 근데 잘 돼요. 그러니까 뭐 굳이 바꿀 <laughs> 필요가 없어진 거죠. 9도 잘 되니까. 노트도 잘 써지고.
근데 뭘 핸드폰 이런 기기를 잘 못 바꾸는 성격이시더라고, 제가 보니까. 네?
맞아요.
그걸 타파해야 되지 않겠어요? 디지털 시대인데?
아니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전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다 날렸던, 몽땅 날렸던 자료를?
네. 다 그대로 옮겨준다고 했는데 다 없어졌어. 그래서 지금 있는 것들도 되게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막 이렇게 다시 되살려내거나 막 전화번호가 새로운 게 뜨거나 막 이런 일들이 있어가지고 못 바꾸겠더라고요.
그 저장 공간 부족하고 이런 것 때문에 고초가 많은데 불편하지 않으세요? 감사할 수 있다는 얘기네?
그 메모리 카드 하나 사갈게요.
지금 이런 요즘 폰은 그 라이브 포커스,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인물 사진, 인물 동영상 이런 전용 기능도 있고, 또 불필요한 사진을 빼는 것도 있고.
네. 이게 지금 무슨 기종이 어떻게 되죠?
저는 S20 울트라요.
20 울트라.
작년에 산 거. 달 사진도 잘 나와요.
전 달을 찍을 일이 없으니까 그냥 추천을 해주세요.
근데 동영상을 찍고 저장 공간이 차잖아요.
네. 네.
근데 왜 안 지워요?
다 소중하거든요. 나중에 책 쓰려고. <laughs> 왜 한숨을 쉬어요? 나중에 책 쓰고 막 그 다큐 만들고 이런 데 다 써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좀 아까 근데 그거를 아, 네, 맞습니다.
10년치, 5년치 자료들이 있어야지.
근데 그 무슨 유튜브 나만 보기라든지 아니면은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한다든지 구글 클라우드나 아니면 삼성 클라우드, 원드라이브 아니면 밴드를 나만의 밴드로 만들어서 거기다가 저장을 한다든지 그렇게 디지털 공간에다가 옮겨놓는 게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요?
근데 엄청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메모리 카드를 하나씩 사자.
책을 만약에 쓴다고 했을 때 그거를 적재적소에 빨리빨리 찾을 수가 있을까?
네, labeling을 해놓죠. 제가 예전에 프로덕션에서 근무할 때 조연출로 처음에 시작을 했었거든요. 제가 처음 했었던 일이 그거예요. 3시간짜리, 2시간짜리 테이프를 보면서 몇 분부터 몇 분까지 무슨 내용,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무슨 내용을 다 적었어요. 그래놓고 이렇게 노란색, 빨간색으로 체크해놓고 필요할 때 찾아 쓰는 거죠. labeling 해놓고. 그런 식으로 해놓으면 됩니다. 이 동영상도 네.
전문가인데 그 카메라로 이렇게 영상을 찍거나 사진을 찍을 때 이렇게 손으로 닦는 이유가 뭐예요?
<laughs>
나 궁금해요, 진짜.
막 찍어도 된다라는 걸 보여드려야 돼서.
이 여성분들 중에 일부는 일부러 뿌연 사진을 연출하려고 그러는 분들도. 이은경 대표님 지금 구독자가 몇 명이죠?
860명.
와, 대단한 스코어입니다.
네.
근데 그 100명도 안 됐을 때부터 유튜브 강의를 시작했잖아요.
<laughs> 듣고 30명일 때.
네, 네. 우리가 이제 우스갯소리로 정말 그 축구 선수나 야구 선수로 치면은 그 현역에 있을 때는 그죠? 안타도 못 치고 골도 못 넣던 그렇게 해가지고 빛을 못 보고 은퇴한 선수인데 지도자의 길을 걸어서 되게 대성하는 스타일.
1위를 만들고.
그 팀을 우승으로 이끌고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명장들이 의외로. 그리고 스타 플레이어 출신의 감독이 꼭 그 팀을 잘 이렇게 이끄는 건 아니더라고.
제가 유튜브를 가르쳐 주신 분들은 꼭 3, 4일 내에 채널 오픈하자마자 3, 4일 내에 3,000뷰, 1,000뷰가 나오더라고요.
얻어 걸린 거죠.
아니에요. <laughs> 제가 잘 가르친 거지. 몇 명의 유튜브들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라고 딱 얘기해주면 1,000뷰, 3,000뷰.
어떤 걸 집어줬는데? 그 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도 유튜브를 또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이 있거든.
요즘에는 왜 세로형으로 1분 이내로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면 쇼트에 착 이렇게 올려주잖아요.
쇼츠. 응. 그렇죠.
거기에서 다 3,000뷰, 1,000뷰가 터지는 거예요.
조회수는 많은데 근데 그 수익 창출은 안 돼서 구독자 늘리는 용도로.
그냥 관심 끌기로만 네, 그렇게는 하고 이제 그 지게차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 험지 지게차, 뭐 지게차 파이프 나르기 뭐 이런 거를 했는데 그분의 지게차가 되게 고급진 지게차인 거예요.
그렇죠.
공주에서 일을 하시는데 청주에서 그걸 보고 찾아와서 뭐 사업으로도 좀 성과가 있고 그렇다고 너무 감사해 하시죠. 저한테 고맙다고.
지금 이제 강의가 점점 많이 들어오고 있겠네요, 계속.
네, 많이 들어오죠. 또 개인적으로도 뭐 기업에서는 직원들 가르쳐달라. 사장님들은 이 다 어느 정도 올렸는데 그 다음에 뭘 올려야 되냐. 그런 것들 같이 고민.
지금 주업이 강의인 거예요?
저는 원래 광고회사 사장이잖아요.
예.
광고 일 하고요. 강의하고 반반 정도?
반반.
네.
주말에는 이제 농촌 유튜브 찍고.
네.
네.
하는 게 하도 많아서 저도 잘.
글쎄, 그 폴카티비라고 거기 보면은 귀촌, 귀농, 뭐 공방, 여행, 요리, 캠핑.
<laughs> 공방, 여행, 요리, 캠핑 다 있죠. 광고까지.
너무 어렵다. 이제 노래도 들어가야 되겠네.
어렵나요? 네. 윤영신 언니가 지금 노래가 좋다에 방송 출연 중이잖아요. 그거 또 빵 틀 거거든요.
책도 쓰신다고.
네.
책을 써야 되기 때문에 SD 카드 그거 계속 모아놓으신다고.
맞아요. 지금 운동하는 것도 다 셀프샷으로 다 찍어놓고 있습니다.
맞아.
몸매가 전후 몸매 있잖아요, 보통.
예.
이랬던 그녀가 이렇게 됐다.
그랬던 그녀는 없는데?
아, 있어요. 몰라서 그랬어요.
before가 있어요?
before가 있죠. 딱 이렇게 볼록볼록한 사진들. 지금 어제 그저께 찍었습니다. 볼록볼록한 사진.
아니, 근데 이은경 대표가 실제로 신문이나 잡지에 많이 소개가 됐거든요. 예. 그 개인 브랜드로. 그죠? 그리고 무슨 직업박람회라든 창업박람회 같은 데도 많이 그렇게 나가시고 그런 거 보면 책 나올 날이 얼마 안 남았을 것 같아.
네. 그 책을 쓰는 것도 수업을 들어서 한 6개월 안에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응. 진짜?
네.
그러면은 올해 안에?
6개월이면 안 되지. 내년으로 넘어가야지.
그 내년 내용이 어떤 내용?
이렇게 쪼개서 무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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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폴카 언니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내가 볼 때는 첫 책은 아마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귀촌, 귀농, <laughs> 염색, 어?
<laughs> 네. 동물,
그렇게 나올 것 같네요.
챕터가 막 20가지 정도. 자격증에 관련된 거, 아들 셋에 관련된 거, 광고 마케팅에 대했던 거, 뭐 버스 광고, 택시 광고 종류별로 나오고, 사람들, 내가 만난 사람들, 연애, 내가 우리 남편을 어떻게 만났고, 왜 싸웠고, 우린 싸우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맞아. 광고. 또 이은경의 사랑. 그렇지. 또 연애 시절 또 이야기도. 안물 안궁인데.
그런 거 궁금해야지.
<laughs>
그래도 껴줘야지. 이렇게 싹 중요하니까.
맞아. 아무튼 저는 살 겁니다.
사실 겁니까?
이렇게 이은경 대표님이 사인을 이렇게 딱 해가지고 도장도 또 만들면 금방 되잖아요.
그럼요.
우리 이혜정 우리 디지털 셰프 대표님 본받아가지고 벤치마킹 하셔가지고 하시고.
네.
자, 한번 마지막으로 이제 집에 이제 남편이 기다리고 계시니까 좀 임팩트 있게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제가 폰아저씨 임팩트 있게.
잘 나오죠? S20 울트라로 찍으니까. 지금 예, 노트 9하고 틀리죠?
알겠어요. 돈 벌어서 휴대폰 바꿀 테니까.
<laughs>
<laughs> 제가 불렀거든요.
제가 뭘 보내줬습니까? 이은경 대표님의 컨텐츠가 괜찮으니까 방문했다가 스스로 네, 구독하고.
네. 네. 댓글로 저 폰아저씨 통해서 왔습니다라는 팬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인정합니다.
여러분, 이은경 대표님이 구독자 1000명이 이제 가시권 안에 들어왔습니다.
맞아요.
이분이 구독자 1000명 되면 가만히 있을 분이 아니에요. 그죠? 이분이 이분 사무실이 저쪽에 있는데 가면 보물창고입니다.
네.
네, 막 나와요.
제 차에도 막 뭐가 쌓여있고.
내가 그 포스트잇 있잖아요.
선풍기?
그거 되게 잘 쓰고 있어요.
네.
이거 메모하는 거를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안가 명언 거. 네.
막 한 개만 주는 것도 아닙니다. 몇 개씩 주세요.
1000명을 만들어주시고 증빙을 해주시는 분께는 제가 꼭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뭐 직접 안 오시더라도 카카오로 이렇게 퓨퓨퓨퓨 선물 날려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나오게 참 이뻐지게 나오게. 그게 저는 유튜브 교육을 하는 대상들이 초등학생, 중학생, 사장님들, 초보 유튜버들, 이미 잘하는 유튜버들을 제가 교육을 하진 않아요. 청년들 뭐 이럴 때.
듣질 않겠죠, 그 사람들이.
그렇죠.
<laughs> 네네.
배울 게 없어. 고등까지. 초등, 중등, 교등, 효인성 강의, 또 뭐 그 SNS 강의 뭐 이런 것들을 잘 가르치고요. 또 사장님들, 여성들, 청년들, 창업가들도 강의를 많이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폰아저씨 구독자님들, 폰아저씨는 유익한 것 같아요. 항상 뭐라도 하나 가르쳐줘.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와이파이 아느냐, 뭐 안 되느냐, 설정 어떻게 했느냐.
오늘 제가 노래도 가르쳐줬잖아요.
노래도 가르쳐 주셨고.
네.
그래서 그 동영상도 편집 안 하고 그냥 올릴 건데 뭐라 뭐라 하시겠지만 또 분명히 보실 거예요.
시간 되면 봐야죠. 네, 왜냐면 내가 출연했는데.
네. <laughs> 그래서 네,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네. 집으로 출발하십시오. 네, 폰아저씨 그리고 폴카티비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 행복하시고 저희는 또 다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듀엣곡을 연습하겠습니다.
아, 네, 연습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연습해 오겠습니다.
아, 근데 스튜디오에서 찍으시는 그 노래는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그죠, 그죠.
네.
조작을 많이 해올 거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쁘죠? 잘 나오죠?
네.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